싱가포르강이 끝나는 마리나베이 해변의 멀라이언 공원에 있는 멀라이언 상을 보러 갑니다. 그런데 마침 수리 중이라서 그 뒤에 있는 작은 머라이어 상을 대신 관람했습니다.
싱가포르 저쪽에 생긴 지가 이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래플스가 누구냐? 영국 토마스 스태퍼드 하면은 영국분이 그분이 싱가포르 땅을 그 화장대 유웨팅. 자, 우리가 이 시내통 갈 때는 지금 기사 아저씨가, 자, 이게 뭐 하는 건물이냐면 싱가포르 최초의, 최초의 중앙 우체국이었습니다. 우체국. 지금은 우체국이 바뀌어서 여기 이제 오성 호텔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 멀라이언 보이, 아이고, 멀라이언이 공사가 지나 들어간대요. 우리 가이드도 다른 가이드 다 떨어졌어. 조금 두려운 나는 마이크 이거라고.
두리안 모양새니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넓은 잔디밭이 보이죠, 여러분들? 오른쪽에.
나무에다 나무를 심었다네요. 돌아가네. 먼저 마리나베이, 즉 마리나만 건너편으로부터 주변을 둘러보죠. 지금 공사 중이라 저건 씌워놨는데 지금 그걸 보러 가는 길이에요. 앞에 보이는 에스플라네이드 안에는 콘서트홀, 공연장, 갤러리, 쇼핑몰, 식당과 도서관이 있는 복합문화공간이래요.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상징물인 멀라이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반신은 사자, 하반신은 물고기 모양을 한 상상 속의 동물인 멀라이언은 십삼 세기경 수마트라 섬의 왕자가 싱가포르를 처음 방문했을 때 낯선 동물을 보고 사자로 오인해서 이크 사자의 도시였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산스크리트어로 사자라는 뜻의 싱가푸라라고 부른데요. 어원이 돼서 이 나라를 싱가포르라고 부르게 됐다네요. 싱가포르에는 세 곳의 멀라이언 상이 있는데 하나는 센토사 섬의 삼십칠 미터 높이의 멀라이언 타워라 불리우는 아빠 멀라이언, 그리고 이곳에 팔 미터에 이르는 엄마 멀라이언, 그리고 그 옆에 새끼 멀라이언이 있는데 오늘은 엄마 멀라이언은 수리 중이어서 그 뒤에 있는 새끼 멀라이언만을 관람합니다.
哎，你们两个走得远了，哪个的我哪个走得远？
이제 멀라이언 파크를 둘러봅시다.
어.
수리 중인 엄마 멀라이언상 이미지와 멀라이언상의 야경을 여기에 퍼온 그림을 올렸습니다.
上远点，上远。
你怎么着也得照着那架子。
괜찮게 찍혔어.
브라이언 공사 중이다.